안녕하세요. 관악대리점입니다. 오늘은 워킹맨 관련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워킹맨은 제품을 혹시라도 지방이나 저희 대리점에 직접 찾아오시지 못하신 분들에게 지금 설명은 도움을 드리고자 드리는 거고요. 제품을 받아보시면은 조립이 다 된 상태에서 제품이 출고가 되는데요. 저희는 모든 제품을 꺼내서 점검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고객님께서 받으셨을 때 조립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보조바퀴 부분인데요. 이 부분만 분리가 돼서 갑니다. 박스 포장 때문에 그렇고요. 이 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조립을 꼭 해주셔야 이렇게 완벽하게 잘 쓰는데요. 이 방향이 이쪽으로 가거나 얘가 뒤집혀지면은 잘 안 서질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은 곡선이 바깥쪽으로 되어 있는 곳을 조립을 바깥쪽으로 되게끔 해서 조립을 해주셔야 돼요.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공구도 같이 드리니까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량 제품을 타실 땐 주의사항은요, 브레이크 부분이에요. 특히 이 워킹맨은 경량임에도 불구하고 출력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항상 주의해서 사용해 주셔야 돼요. 출력에 비해서 브레이크 밀림 현상은 있습니다. 반드시 스로틀을 당긴 상태에서 스로틀을 놓고 브레이크를 잡아 주셔야지, 스로틀을 계속 당기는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으시면 안 됩니다. 전자 브레이크는 역전류를 이용하기 때문에 배터리 양이 적으면 잘 들고요. 배터리 양이 높게 되면 오히려 좀 밀림 현상이 더 심해질 수는 있어요. 그리고 메인 브레이크는 이 풋 브레이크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특히 내리막길 주행할 때는 전자 브레이크로 속도를 많이 줄이신 다음에 멈출 때는 풋 브레이크를 함께 서포트를 해서 완전히 멈추는 방식으로 사용해 주시기를 권고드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브레이크를 잡으실 때는 꼭 스로틀을 놓고 브레이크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품 받게 되면 관리 방법이요. 여기 보시면 충전구가 있는데요. 충전하실 때는 플러그 먼저 꽂고 그리고 충전기를 꽂아주세요. 뺄 때는 역순 얘 빼고 플러그를 빼주세요. 그래야 배터리 관리에 좋고요. 스파크도 안 일어나고 배터리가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너무 오랫동안 충전하지 마세요. 워킹맨은 한 4시간 전후면 완충이 되는데요. 15시간 또는 20시간 그렇게 오랫동안 충전하는 건 권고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전은 배터리 안 좋으신 거 아시죠? 방전은 주의해 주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 게이지가 나옵니다. 배터리가 한 칸 정도 있다 그러면 언덕 주행을 갑자기 하게 되면 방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한 칸 정도 있다 그러면 수시로 충전하는데도 상관없으니까 충전을 꼭 해주시고요. 이렇게 세 가지 충전 방법, 플러그 먼저 꽂고 여기 꽂고 빼는 건 역순, 충전 방법, 과충전 하지 말 것, 그리고 방전시키지 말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배터리 관리는 잘 하시는 거고요. 모터 관리는 2인승 주행은 절대 안 됩니다. 2인승 주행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언덕을 상당히 잘 올라갈 거예요. 48에 300W이기 때문에 전압이 높기 때문에 언덕 주행 정말 놀랄 정도로 잘 됩니다. 이게 경량인가 싶을 정도로 잘 올라가는데요. 그래도 무리한 언덕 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권고드리지 않습니다. 계속되는 무리한 언덕 주행은 가급적이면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도 40psi로 맞춰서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한 달에 한 번 또는 길게는 3개월에 한 번씩 공기압 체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트 켰다 껐다 하는 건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라이트 켜고 끄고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